절로 가면 되죠? 아, 네, 알겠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꼼꼼히 잘 봐주세요.
네,
됐어요? 안녕하십니까, 선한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드디어 야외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차는 이제 좀 야외에 있어야 멋이 있을 것 같아서 일부러 야외로 나왔는데 어떻게 잘 나오나요? 네, 이 모델은 이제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3.0 디젤 TD6 HSE 럭셔리 모델이 되겠습니다. 일단 보는 것 자체로도 굉장히 멋이 있습니다. 오늘 복장이 좀 잘 어울리나요? <laughs> 네, 저 역시도 타고 싶은 차고, 저희 가족이 타기에 굉장히 듬직한 그런 디자인의 차량인 것 같고, 일단 랜드로버니까 주행 성능만큼은 단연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잘 어울립니다.
그냥 고속도로에서 막 달리는 차량보다는 이런 야외에서 이렇게 주행하기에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승차감 또한 굉장히 좋고요. 듬직합니다. 무게감 또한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이 타기에 딱 좋은 그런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뭐 말이 필요 있나? 이 모델의 신차 가격은 약 1억 정도가 되고요. 지금 이게 17년식 10월 모델이고 10만 5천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고는 이제 교환 부위는 전혀 없는데 앞범퍼 교환 한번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델 지금 가격은 약 한 신차가의 절반 정도 되는 그런 가격이고, 아빠라면 아마 굉장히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는 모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일단 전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보니까 뭐 전방 카메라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전방 감지기 있고 뭐 듬직하네요. 그리고 구형은 좀 각이 졌는데 요건 이제 신형이다 보니까 조금 둥글둥글한 그런 느낌이 나고요. 휠은 285에 40 22인치, 그래서 22인치 휠, 아주 큰 휠이 달려 있고 285, 그래서 타이어 사이즈 너비 또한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험로를 주행하기에는 이 큰 등치를 유지하기에 아주 적합한 휠 타이어가 아닌가 싶고요. 사이드 스텝 아주 튼튼하게 잘 달려 있네요. 그러니까 차고가 낮아지니까 지금 주차했을 때는 바닥에 굉장히 낮게 깔리는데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차가 올라가는지. 자, 차 올라가죠? 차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오고, 한 더. 이제 또 쇼바가 더 올라가고 있어요. 오프로드 같은 데 가시면 쇼바 이렇게 더 올려서 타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깔끔한 엔진룸 내부고요. 엔진 소리 또한 굉장히 지금 고르게 잘 나고 있고, 한남센터에서 점검도 다 했어요, 제가. 그래서 특별한 크게 누유되는 부분 없다고 진단을 받았어요. 차가 많이 높아졌는데 앞뒤 쇼바 또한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네요. 이 높이가 지금 평상시 주행하는 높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남바가 약간 이제 왼쪽으로 가 있는데 요것 또한 굉장히 멋있게 보이는 그런 한 부분 중에 하나고, 밑에 견인고리가 장착이 되어져 있어요. 이게 약 한 300만원 정도 가격을 들여서 인증까지 마친 그런 견인 장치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뭐 전동 트렁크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안에 짐이 혹시나 이제 바깥으로 흘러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가림판 또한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것 또한 지금 전동이에요. 그래서 안에 버튼을 누르면 내려오고, 뭐 다시 누르면 이쪽 한번 여기에 이제 스위치들이 있는데 버튼, 저기 2열 시트가 자동으로 이렇게 접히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위에 덮개고요. 사용 안 한 새건 그대로입니다. 잠깐 여기 옆에 놓고, 요거는 이제 7인승 모델인데 앞에 2명, 2열에 3명, 3열에 2명 해서 다 전동으로 이제 작동이 되게끔. 1열, 2열에도 당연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데 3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져 있어요. 다시 눕혀서 여기 보시면 7인승 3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수납함 작지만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에 또 USB 단자가 이렇게 있네요. 전 좌석 지금 핸드폰 충전을 할 수 있는 USB 단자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디스커버리 5는 굉장히 넓으니까, 이미 디스커버리 4는 굉장히 지금 유명해요. 지금 중고 시세도 요새 뭐 캠핑들 많이 다니시다 보니까 디스커버리 4 가격이 많이 높아진 가격인 것 같고요. 디스커버리 5는 그거보다 더 사양이 좋아지고 뭐 신형 모델이다 보니까 더 아무래도 4보다는 더 낫겠죠. 모든 면에서 더 낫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물론 취향에 따라서 뭐 각진 모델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이렇게 좀 도심형에도 어울리는 좀 둥그스름한 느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외관적으로는 전체적으로 양호한데 10만 킬로를 주행하다 보니 약간의 이제 세월의 흔적들은 좀 있습니다. 안에 한번 타보시죠. 디스커버리5 뒷좌석에 앉아봤는데 일단 구형보다는 좀 더 많이 편해진 것 같습니다. 이런 시트 포지션이라든가 이런 게 D4보다는 좀 더 좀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옵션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뭐냐면 시계 아니고 차키입니다. 요게 차량이 보통 이제 야외 활동 많이 하시고 스포츠 활동 많이 하시기 때문에 차키 안에 놓고 요게 있으면 문을 잠그실 수가 있어요. 요걸 트렁크에 대시면 문이 열립니다. 옵션이 이제 럭셔리 옵션이다 보니까 뒤에 모니터가 이제 좌우 후석 모니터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헤드셋 끼고 각각 개별로 이제 미디어를 시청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터치는 안 되고 리모컨으로 다 조작을 하시는 건데, 이 차량 리모컨이 분실됐더라고요. 구매를 해서 구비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각각 이렇게 하나, 두 개, 총 세 가지를 개별로 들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 윈도우 스위치는 여기 위에 있어요. 랜드로버만의 이제 감성이죠. 아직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여기 송풍구가 B pillar에 있고요. 오토 공조기죠. 좌우 다 각자 되는데 오토 누르고 개별로 뭐 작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터치하면 통풍 시트 누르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열선 시트. 옵션이 이제 풍부한 만큼 고급 사양이다 보니까 뒷좌석 통풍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좋네요. 야외 활동하기 참 최적화된 차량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밑에 여기는 이제 핸드폰 충전 HDMI 단자가 또 좌우, 아까 개별로 제가 미디어 시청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좌우 있고 USB 단자도 또 이렇게 두 개가 나눠져 있고요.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차 타시면 무조건 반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개별 조명이 가운데 있고, 루프는 dual sunroof죠. 오픈은 앞에만 되고 뒤에는 이제 개방, 이렇게 개방이 됩니다. 차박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실내는 지금 일단 문 열었을 때 굉장히 양호하다. 물론 이런 부분에 이제 깐의 세월의 흔적은 좀 느껴집니다만은 그래도 10만 킬로 주행치고는 굉장히 A급 같습니다. 실내 시트 색상이 굉장히 예쁘죠. 여기에 보시면 비닐 채 다 안 뗐는데 일단 문 열었을 때 여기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져 있고, 전동 시트예요. 전동 시트 다 들어가져 있고, 스피커가 지금 문짝이 하나, 둘, 세 개, 세 개나 달려 있네요. 사운드 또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기능 설명드릴게요. 핸들, 뭐 리모컨, 열선 핸들 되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됩니다. 근데 adaptive cruise control이 가능해서 앞차와 간격 조절해서 자유롭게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물론 반자율 주행은 안 됩니다.
차선 이탈 경보 기능은 있는데 핸들을 잡아주는 기능은 있지 않다. Paddle shift 들어갔고, 가운데 center fascia 보시면 이렇게 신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큼지막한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공조기 있고 좌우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가능하고요. 수납함이 또 있고 여기에 CD가 들어가요. 다이얼 방식의 이제 변속 누르면 여러 가지 주행 모드를 바꾸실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어쇼바가 정상적으로 다 작동되는 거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여기에 수납함 또 열면 냉장고, 여기에 HDMI 단자하고 USB 단자가 두 개 있고 12V, 좋습니다. 그리고 위에 여기 수납함, 여기에 이제 헤드셋이랑 그런 거 제가 보관해 놨고요. 밑에도 수납함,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선루프를 작동하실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앞에만 이렇게 오픈이 되고요. 여기 앉았을 때 이제 느낌은 구형보다는 조금 더 이제 푹신푹신한 느낌이 들어요. 신형으로 갈수록 조금 더 쿠션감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신차가는 물론 1억이 넘는 차지만 중고차여도 굉장히 양호하다. 차량 컨디션 정말 좋고요. 우리나라의 모든 아빠들에게 추천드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상 선한모터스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